정말 깊게 마음 공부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창조하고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네빌 고다드를 반드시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게 시크릿과 끌어당김과 창조의 마술의 근원이고 출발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제 책을 소개할 때 항상 첫 시간에는 그 작가 또는 그 선생님의 삶을 쭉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실은 그분의 삶을 제대로 이해해야만 그분의 철학이라든지 그분의 가르침이라든지 그분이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또 어떤 메시지를 전해주려고 하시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네빌 고다드 선생님의 고향은요, 자그마한 섬마을이에요. 서인도, 인도에 그냥 저기 그냥 눈곱만큼 붙어있는 바베이도스라는 작은 섬마을에 1905년에 탄생하십니다. 그 말하자면 바베이도스라는 섬 자체가 작지만 정말 아름다운 진주 같은 섬인데다가 10남매의 넷째로 태어났지만 굉장히 단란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면서 사는 그런 이제 단란한 과정 속에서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서 성격 자체가 굉장히 유쾌하고 밝은 소유자였다. 어려서부터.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 공부는 밝은 성격, 유쾌한 캐릭터가 잘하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상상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는 깊은 기도와 명상의 세계로 네빌 고다드가 이제 빠져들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타인에 대한 지극한 사랑과 존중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타인을 험담하거나 비난하거나 이러한 씨잘데기 없는 이런 어두운 에너지에 여러분들의 기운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이런 얘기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거나 아니면 생각으로라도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것 자체가 우리 모두를 어둠으로 끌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과감히 떨쳐내고 내가 원하는 밝은 빛의 장면에 모든 것을 몰입해라 하는 말씀이 이제 쭉 나와요. 근데 이제 이 네빌 고다드가 섬마을 출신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섬에서 뭘 하겠어요? 뭐 갈매기들하고 나 잡아봐라 썸 타는 것도 이제 한두 번이지. 그래갖고 이제 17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무엇을 하였느냐. 여러분 사진을 보십시오. 사진 보면은 진짜 배우 이상으로 뺨치게 잘생기셨잖아요. 배우가 되기 위해서 드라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나는 배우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이제 부푼 꿈을 안고 미국으로 건너갔으나 그게 이제 풀리지 않고 그냥 허름한 선술집 백댄서로 일하면서 이 책에 보면 그런 표현이 나와요. 나는 그 시절 1년 벌어서 한 달 만에 다 탕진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여러분들의 과거의 삶에 대해서 아이고 나는 과거에 목욕탕에 가서 방구 꼈다네, 다 부끄러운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빌 고다드 같은 이런 시크릿의 아버지 성인들도 이렇게 발바닥에 고무탄내 날 정도로 춤춰가지고 1년 동안 번 돈을 나는 한 달도 못 돼서 탕진한 적이 많았다. 그리고 그때의 낙이라는 게 그냥 그렇게 백댄서 이렇게 춤추는 그런 친구들끼리 모여서 지나가는 여자들, 에이 로즈 come on baby 오늘 밤 뜨거운 밤을 한번 보내볼 테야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 여인네들 희롱하고 그냥 술 먹고 놀고, 네빌 고다드도 그런 시절을 보냈다는 거예요. 미국의 그야말로 하류 인생이죠. 청년 시절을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그냥 껄렁껄렁한 친구들과 함께 보내다가 드디어 한 친구가 이게 책을 권해줬다고 해요. 철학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나도 정말 새로운 인생, 사람다운 사람, 그리고 인생의 고결한 가치를 실현하면서 살고 싶어 하던 차에 압둘라라는 스승께서 정말 어마어마한 내용을 알려주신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수소문을 통해서 압둘라 스승을 드디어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를 먼저 배우고 그 히브리어를 통해서 성경을 재해석하고, 그러면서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말씀 모든 것이 창조의 마술이고 시크릿이고 끌어당김이라는 것을 알아가면서부터 완전히 이제 압둘라 스승에게 빠집니다. 매료가 되어가지고요, 7년 정도 훈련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네빌 고다드를 이해하려면 첫째, 법칙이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법칙. 이것은 법칙이다 하면서 시크릿 법칙을 딱 정리하십니다. 아, 어떤 법칙이 우주에 작용하고 있는가? 같은 주파수끼리 모인다. 느낌의 주파수가 가장 강하고 가장 멀리 확산된다. 그러니 내가 원하는 것을 이미 이루었다는 느낌에 충실하라. 이런 게 다 네빌 고다드의 법칙에 나와요. 그러니까 네빌 고다드가 법칙을 어떻게 정의했고 그 법칙을 자기 삶 속에 어떻게 실천했는가를 알려면, 아, 네빌 고다드는 법칙을 정의하고 이 법칙에 대해서 평생을 이 내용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강의하셨구나. 두 번째는 네빌 고다드를 얘기할 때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것은 약속입니다. 약속. 그 약속을 문은식 소장은 소명이라고 얘기하는 소명. 우주하고 나하고 이 세상에 나올 때 약속한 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네빌 고다드의 어마어마한 두 번째 깨달음이에요. 내가 너에게 권능을 주는 것은 그 권능을 통해서 이 우주를 완성하고 이 우주를 가득 빛의 에너지로 채우자고 약속하고 나왔어. 그래서 네가 소망을 이루는 그 순간순간 그 모든 과정에 우주하고의 약속이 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뭐예요? 죽음입니다. 죽음. 네빌 고다드는 완전히 생사를 초월했거든요. 그러면서 죽음이라는 관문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고 죽음을 맞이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너무너무 놀라운 영적인 내용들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저는 이제 작가를 공부하거나 또는 어떤 위대한 스승이든지 그 삶의 궤적을 이렇게 쭉 따라갈 때 제가 관심 갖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계기를 통해서 저렇게 발심을 하고 또 어떤 사건을 통해서 저런 깨달음을 얻었을까, 그 중요 포인트, 이거를 굉장히 이제 유심히 관찰을 하는데요. 정말 시크릿 법칙을 그전에는 이제 스승한테 이론적으로 배웠다면 아, 이거였구나 하고 딱 무릎을 치게 되는 사건이 있어요. 그게 이제 바베이도스 항해 사건이라고요. 네빌 고다드가 근데 이제 어느 순간 너무 고향에 가고 싶은 거예요. 12년 동안 가족들을 못 보고 맨날 그냥 술만 마시면서 그렇게 껄렁껄렁하게 살다 보니 이제 문득 아, 고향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이제 딱 나는 거죠. 소망의 출현이죠. 근데 네빌 고다드가 자기 꼬라지를 가만히 들여다보니 그때는 직업도 없었어요. 그래 돈도 없지, 입고 갈 옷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때 이제 압둘라에게 찾아갑니다. 스승님, 저 바베이도스 가고 싶어요. 그때 유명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걸 가지고 그냥 끌어당김을 얘기하는 선생님이 온갖 것으로 요리를 해서 이야기를 하죠. 네빌, 네빌이라고 불렀어요. 네빌 고다드를. 고다드는 성이니까. 네빌, 네가 만약 바베이도스에 가고 싶다는 소망이 딱 출현했다면 너는 이미 바베이도스에 있어. 에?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아니 선생님, 제가 이미 거기에 있다니요. 다시 물어요. 너 정말 가기를 원해? 네, 저 바베이도스 12년 동안 못 갔어요. 고향 12년 동안 못 갔다니까요. 어머니 아버지 얼굴도 까먹게 생겼어요. 그럼 네가 정말 바베이도스를 그렇게 가고 싶다면 이 문을 나가는 즉시 너는 뉴욕 72번가 거리를 걷는 것이 아니고 야자수와 코코넛이 줄지어 서 있는 바베이도스 거리를 걷는 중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이 네빌 고다드가 속으로 무슨 개똥 같은 소리를 스승님께서는 하고 계실까? 그 몇 주 동안 아무 변화가 없는 거예요. 시각화를 얘기해 준 거죠. 시각화와 또 시각화만 얘기해 준 게 아니죠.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이미 이루었다는 성취 감정, 성취의 기쁨, 느낌의 창조를 얘기해 준 거야. 나는 돈도 없고 옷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것은 현실에 놀아나는 것이고 상황에 놀아나는 이상은 내가 창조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은 너의 상태고 너의 상황이고 거기에 네가 현혹되거나 놀아나지 말고 네가 몰입해야 되는 것은 오직 네가 원하는 것을 이미 이루었다는 성취의 기쁨에 젖어 있어야 하는 거야. 그것을 작가들이 다 각색해가지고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는 이런 개구라를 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이제 이 말을 못 알아들은 거예요. 네빌 고다드가 듣고는 몇 주 동안 이제 시간만 허비해. 갖고 아무 변화가 없는 거예요. 갖고 이제 씩씩거리고 가가지고 스승님, 바베이도스는 무슨 아무 변화가 없어요. 이렇게 이제 투덜거렸어요. 그러니까 스승 압둘라가 눈에서 찌리릭 하고 레이저가 나가면서 스승께서 단호하게 너 네빌 이미 바베이도스에 있어. 저는 그때부터 네빌 고다드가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시각화와 그 고향 땅에 가서 느끼는 생생한 느낌을 간직하기 시작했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그건 생략되어 있어요, 책에는. 네빌 고다드가 정말 원했던 것은 단순하게 고향에 가는 게 아니라 12년 만에 크리스마스를 가족과 함께 보내는 거였어요. 그 내용이 굉장히 구체적이죠. 근데 이제 12월 6일까지 이제 바베이도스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그러고 있었는데 12월 4일 편지 한 통이 도착합니다. 형 빅터라는 자기 손위 형이 보냈는데 편지의 내용은 간단해요. $50를 보낸다. 너 12월 6일까지 배를 타고 바베이도스로 오거라. 우리가 지금까지 네가 미국에 건너간 이후로 한 번도 가족 전체가 모여서 크리스마스를 보낸 적이 없다. 그러나 이번에는 다 함께 모여서 크리스마스를 보내기로 했다.
선박회사에 내가 전보를 쳐놨다. 그러니 티켓은 가서 이야기만 하면 줄 것이다. 이 $50는 네가 고향으로 올 때 그래도 때깔나는 예쁜 옷을 사입고 오라고 보내는 것이다. 아니 형하고 무슨 뭐 통화를 하거나 전보를 치거나 그게 네빌 고다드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요. 근데 저는 분명히 했다고 보는 거죠. 왜? 몇 주가 지나서 아무 변화가 없을 때 스승께 가서 스승님 아무 변화도 없는데요? 라고 했을 때 압둘라가 쫙 눈에서 레이저를 쏘면서 너는 이미 바베이도스에 있어 라고 얘기했을 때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시각화와 자기가 이미 예쁘고 깨끗한 옷을 입고 바베이도스에 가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성취의 기쁨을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쫙쫙 우주를 움직여서 형이 편지를 보내고 티켓은 이미 전보를 쳐서 예매를 해놨고 옷을 장만할 $50까지 그렇게 보내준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때부터 네빌 고다드의 의식이 각성되기 시작합니다. 그때는 이 시크릿 법칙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만 배웠었는데 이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온 몸으로 자신의 삶을 통해서 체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허겁지겁 이제 가서 이제 선박회사에 가서 이제 그 티켓을 끊어서 바베이도스로 가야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선박회사 직원이 난처해 하면서 아이고 선생님 어쩐데요? 3등석밖에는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그 자리로라도 가실래요? 그랬더니 에? 아니 3등석이 아니라 꼴등석이라도 타고선 바베이도스까지 가면 그만이지. 그래갖고 이제 네빌 고다드는 좋아가지고 압둘라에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께 배웠던 시크릿이 정말 이루어졌습니다. 이만저만 해갖고 형한테 편지가 와가지고 제가 이제 바베이도스로 가게 됐는데요. 근데 다 1등석은 예매가 되고 3등석 남았다고 그래가지고 제가요 3등석 예매하고 왔네요. 그랬더니 스승 압둘라가 버럭 화를 내면서 네가 언제 3등석 타고 여행한다고 했어? 나한테 분명히 바베이도스에 갈 것이고 1등석 자리로 간다고 했잖아. 내 말 다시 똑바로 들어. 짠! 너는 바베이도스에 있고 1등 자리로 도착했어. 딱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때 이제 다시 네빌 고다드의 무의식이 그렇지, 나는 3등석으로 간다고 바라지 않았는데 분명히 바베이도스를 크리스마스 전까지 도착하고 그리고 1등석으로 간다고 내가 소망창조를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다시 이 시스템이 법칙이 돌아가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는 이제 출발한다고 약속을 한 12월 6일 딱 항구에 도착하자 선원이 네빌 고다드를 보자마자 선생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1등석 예약한 손님이 한 분 취소하셔가지고요 선생님 1등석으로 가시게 됐어요. 그래갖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창조하고 바베이도스에 가서 3개월 동안 크리스마스는 물론이고 3개월 동안 가족들하고 충분히 회포를 풀고 쉬고 돌아오면서 완전히 이제 네빌 고다드가 각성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어마어마한 시즌2를 맞이하는데 핵심적으로 딱 얘기하면 참나의 깨달음이에요.
그 경험은 그해 여름에 시작되어 3년 반 동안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참나를 깨닫고 나서 그 참나만 깨달은 것이 아니고 그 신비 체험을 통해서 아, 우주와의 약속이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이 세상에 올 때에는 그냥 나의 욕망, 내가 원하는 거, 나의 결핍, 나의 한 이런 걸 풀어 제끼고 그러려고 온 것이 아니고 우주께서 나에게 창조의 권능을 주실 때에 분명히 이 우주를 빛으로 가득 채우고 이 지구에 무엇인가 도움되라는 약속을 하고 나왔구나. 그러면서 참나가 탁 깨어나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경험을 하고 나서 그 상태가 1260일 정도 지속된다니까요. 그 참나의 상태로 참나와 우주가 내가 탁 하나가 되어가지고 오직 자기의 소명에만 집중하게 되는 상태가 3년 반 이상 쫙 흘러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스님들이 화두 이렇게 참고할 때도 그렇게 화두가 흘러가지 않는데 그 놀라운 일이라니까 이런 것들이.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상상의 힘을 이용해서 이 시크릿 법칙 마음 공부를 통해서 얼마든지 부를 얻거나 유명해지거나 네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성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당신이란 존재의 진짜 목적은 그것이 아니다. 바로 약속을 성취하는 것이다. 아, 찌릿찌릿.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전율을 느껴야 돼요. 약속을 성취하는 것이다. 소명을 실현하는 것이다. 이 말. 이 정도 네빌 고다드의 삶과 사상을 알아야 그래 여러분들 이 책을 읽을 자격이 있는 거예요. 이 책을 우리에게 남겨주신 선생님이 어떤 삶을 사셨는지도 모르고 우리가 이 책을 공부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빌 고다드는 단순하게 시크릿의 법칙을 스승으로부터 배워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준 강연자 선생님이 아니고 실제로 성인의 삶을 살았던, 어떻게 보면 20세기 다녀가신 예수님의 또 다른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깊게 깊게 이해하면서 우리가 그동안 어설프게 알고 있었던 창조의 마술 또 시크릿 법칙을 이제는 한 땀 한 땀 장인의 정신으로 이 책을 통해서 네빌 고다드 5일간의 강의 이걸 통해서 배워볼 참이니까요. 정말 깊게 마음 공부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창조하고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네빌 고다드를 반드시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게 모든 시크릿과 끌어당김과 창조의 마술의 근원이고 출발이기 때문에.